조립한다 컴퓨터.
컴퓨터?
안녕하세요.
곰새끼두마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컴퓨터 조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뭐지?
동영상.
동영상 편집용 컴퓨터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조금 고사양이지?
고사양이지. i9이 들어갔으니까 고사양이지.
그럼 i9.
근데 저게 뭐 9700K랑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뭐 hyper threading이 지원이 돼서 오히려 동영상 편집에는 더 좀 어울리지 않을까.
근데 데이터를 많이 봤는데 얘가 좀 낫대.
게임용으로는 9700K가 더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저희는 동영상 편집용 어도비, 윈도우 기반의 어도비를 돌리기 위해서 요 컴퓨터 사양으로 우선은 맞췄습니다.
그렇구나.
가성비로.
나름 가성비 맞췄어요. 이거 깔맞춤 아니라고 MSI 걸로 두 개 맞추고.
보드가 조금 아쉽긴 한데 Z보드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굳이 뭐 이게 오버할 CPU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i9은 9900, 그 다음에 램은
B360 이거 좋아. B360 좋아요. 9900. 램은 삼성 거 두 개.
16기가 2개 DDR4, 그 다음에 마이크로 SSD 480기가, 그 다음에 1660 슈퍼.
그 다음에 마이크로. 그 다음에 1660 슈퍼. 진짜 다 가성비 제품들이야.
완전히 다 가성비 제품으로 꾸려봤습니다.
좋아.
이게 이렇게 해서 케이스랑 다 합쳐서 본체만 한 115만원? 120? 그 사이로 나오는데요.
그 정도.
요게 가성비 부품들만 모았기 때문에 현재 동영상 편집을 염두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셔도 괜찮다고 보여지지?
좋을 것 같아.
파워가 없네. 파워를 안 보여드렸네.
파워 어디 갔냐?
파워는 650W 넣었지?
아닐걸? 600W 아니야?
650W. 아, 600W인가?
600W. 어딨어? 거기 없어?
마이크로닉스.
거기 없냐고, 그쪽에.
아무튼 조립하고 오겠습니다.
파워 어디 갔어? <laughs>
다 완성했습니다. 요게 파워 아까 우리가 잘못 얘기했지.
어? 잘못 얘기했어?
파워 600.
600W.
근데 650인가로 얘기했는데 마이크로닉스 600W짜리 넣었고요.
마이크로닉스 600W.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가 좀 파워를 과하게 넣는 경향이 있지.
한 500이면 될걸. 그래도 여유 있게 있으면 좋지 뭐.
약간 여유있게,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약간 여유있게 넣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1660 슈퍼랑 i9 9900을 넣고 하더라도 600이면은 아마 한 여유 전력이 한 200, 300은 남을 거야 아마. 그 정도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은 저희가 저번에 3900X 조립했을 때 라이트룸이랑 동영상 인코딩 테스트 했었는데요. 그 부분도 오늘 똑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라이트룸을 준비했습니다. 버전은 2019, 그 다음에 사진 200장, 200장으로 했을 때 AMD 3900X를 저희가 이렇게 테스트 했었어요.
저번처럼 또 동일하게
200장 넣고 좀 약간 효과 약간 넣고, 그 다음에 내보내기를 설정했을 때 과연 3900X보다 더 오래 걸릴지 아니면 짧게 걸릴지 그걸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변경해서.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자고.
시작. 이제 내보내기.
아, 완전 수동이네.
수동. 우리는 아재 감성.
하나, 둘, 셋!
셋.
정확했어.
<laughs> 만족스러워? 우선 CPU 같은 경우도 로드 거의 이제 90% 이상 사용을 하고,
완벽해. 와, 90% 이상 쓰는데 막, 오, 100% 쓰려고 그러는데?
Clock도 이게 계속 변화해. 이게 최대 5기가까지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 Boost clock이? 근데 5기가까지는 안 나오네. 이게 코어를 여러 개 갈궈서 그런가? 온도.
온도는 70도, 우와, 80도가 안 넘는데?
그러면 저게 초코파이 쿨러잖아. 쿨러가 얇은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는 되게 쿨러 약, 야, 80 넘어간다. 아, 안 넘는다. 깐당깐당하네.
쿨러가 얇은데도 불구하고 저 정도면 되게 선방하는 거지. 근데 생각보다 지금 상태에 봤을 때 3900X보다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얘는 i9 9900은 1분 34초 81, 3900X는 저번에 1분 50초.
34초? 1분 50초.
오, 얘가 훨씬 빠르네.
한 15초 이상 빠르네.
오, 어도비가 인텔에 좀 최적화되어 있다고는 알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 빠를 줄은 좀 생각 연데?
이거 차이가 좀 있는 건데? 15초면?
그리고 3900은 12코어에 24thread잖아.
아, 그러네.
아, 이거 좀 많이 차이 나네. 얘는 8코어에 16thread잖아.
오히려 이게 훨씬 날 수도 있겠어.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얘가 더 빨라. 라이트룸에선.
라이트룸에서는 안정성도 그렇고 인텔이 더 날 수도 있겠어.
온도도 아까 봤을 때 80도 초중반 그 정도 되니까는 뭐 괜찮았고, 그 다음에 프리미어, 이제 저희가 프리미어로 저번과 동일한 게 해서 얼마나 인코딩이 걸리는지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번에 프리미어입니다. 프리미어.
프리미엄.
요즘에 이게 말 그대로 동영상 편집용 노트 컴퓨터로 조립한 거니까 이거 당연히 돌려봐야 되겠지?
아, 이거 많이 하지. 유튜브 하려면.
이번에도 역시 저번에 3900X랑 똑같은 환경으로 똑같은 옵션으로 지금 테스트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똑같은 동영상.
저희는 또 수동으로 내보내기를 누름과 동시에 스타트!
내보내기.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끝났습니다. 총 시간은, 야, 우리 동영상 길이 알려드렸냐?
4분. 아니, 3분 몇 초째?
아니야, 8분.
아예 8분.
8분 28초짜리 동영상을 H264 코덱을 이용해서 내보내기 했을 때 4분 2초 44가 걸렸어.
내보내기 했을 때. 내가 조금 늦게 눌렀을 수도 있어.
그래, 4분 2초.
<laughs> 아무튼 약 4분인데, 어쨌든 간에,
<laughs> 4분 2초. AMD 3900X 저번에 했을 때는 3분 37초였어, 약간.
그러면 그거보다는 좀 느린 거지.
그거보단 느려. 하지만 동영상 편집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퀵 싱크 기술이 되게 꼭 필요하대.
어,
그게 4K 동영상 편집을 할 때 훨씬 더 쾌적하대.
음, 음.
그래서
실제 사용할 때는 또 인텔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실제 내가 지금 딱 봤는데 라이트룸이나 어도비나 봤을 때 뭔가 반응 속도가 인텔이 훨씬 빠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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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AMD 지금 3800X 쓰잖아.
음,
그리고 잠깐 이렇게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꽤 차이가 있는 거 보니까 역시 아직은 동영상 편집 쪽은 어도비 프로그램을 이용을 한다면은 인텔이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든다.
음, 음. 아, 그렇구나. 음,
우선은 인코딩 시간 같은 경우 지금 4분 걸렸고 3900은 3분 37초 걸렸잖아.
음, 음.
근데 이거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어. 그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내보내기를 하면은 이 시간의 절반이 줄어들어.
훨씬 줄어드나? 아,
절반 이상 줄어들 거 아마. 그래서 이게 굳이 작업 용도로 썼을 때는 인텔이 훨씬 더 낫다고 나는 그냥 결론 내리고 싶다.
음, 음.
너는?
나는 안정성 때문에 AMD 쪽이, 나는 AMD 쓰고 있는데 원래 그런 말이 있어.
그렇지, 아직 뭐 AMD보다는.
내가 쓸 때는 AMD, 남한테 권할 때는 인텔을 권한다고. 왜냐면은 문제점이, 잔 문제점이 많아서 나는 이제 감안하고 쓰는데 상대방한테 권해주기에는 좀 그렇다 이 말이지.
<laughs> 그렇지.
어,
나도 이번에 그렇게 해서 AMD 3800X를 갔는데 약간 뭔가 인텔에 비해서 내가 하는 작업들은 게임을 안 하니까, 우리는 어차피 게임을 많이 안 하니까.
음, 음. 아, 난 작업은 쾌적하고 좋은데, 아, 뭔가 좀 오류가 많은 것 같고, 뭔가 좀 이상해.
나는 기존에 인텔을 써서 쓰다가 3800X로 갔는데 뭔가 좀 약간 느린 것 같은 듯한 느낌?
음. 아, 그래? 아, 나는 원체 후진 거 쓰다 가서 속도는 만족하는데 좀 오류 같은 게 그런 게 있어.
그런 느낌이 좀 있어.
좀 뭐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 그런 조금 이상한 점이 있어요.
가격을 보면은 지금 9900이 좀 더 싼가?
음,
3900X보다?
그런가?
그럴 거야. 뭐 이거 CPU가 얼마였지?
아, 10만 원 차이 나네.
가격이 i9 9900이 훨씬 더 싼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뭐 어도비 프로그램을 쓴다고 하면은 저희는 인텔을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어, 그 다음에 그게 또 차이가 막 심해. 와트수가.
전력도 우선은 얘가 코어도 적고 오히려 라이트룸에서는 더 빨랐고 그 인코딩에서 좀 느릴진 모르지만 편집 작업을 할 때는 얘가 더 쾌적하고, 기본 쿨러 얘기해야 되겠다.
전력이 훨씬 낮을걸, 얘가?
기본 쿨러가 얘가 100% CPU 쓸 때 좀 시끄러워요. 그래서 좀 조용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제 쿨러 다는 거 추천합니다.
싸질걸로 요즘 싸더라고요. 한 2, 3만 원이면 괜찮은 거 사.
한 2, 3만 원이면은 뭐 그냥 괜찮은 거 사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저희 결론은 i9 9900도 좋습니다.
좋아요. AMD보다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나도 이걸로 다시 바꿀까?
아, 그건 아니고.
<laughs> 끝!
끝.